안녕하십니까. 무민명리강의록 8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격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죠. 건록과 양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록격입니다. 생월에 건록이 되는 것을 말하며 질병이 적고 장수를 한다. 조업을 지키기 어렵고 재물 금전을 분산한다. 아무래도 이제 건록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일간의 근기를 강하게 하는 기세이기 때문에 이게 자칫하면은 비견겁이 세질 수가 있습니다. 비견겁의 역할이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비견겁의 역할이 강해진다는 의미는 재를 극하는 역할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재물 금전을 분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간이 등령한데 지나치게 강하면 피해가 많고 생활에 고통이 많다. 이것도 맞죠? 일간이 지나치게 강하면은 비견겁은 막 강하면 강할수록 독립, 독행, 어떤 분리 자아의 별이기 때문에 누가 나를 어떻게 건들거나 타치하거나 이 자체를 용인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강하면은 생활에 고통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도 여기에 속하겠죠. 사주내 재관이 강하면 부귀는 나의 것이지만 재관이 약하면은 재관운에 발복한다. 뭐 이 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록은 제가 비견겁을 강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일간을 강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재관이 강하면은 부귀가 내 것이 되겠지만은 재관이 약하고 비견만 강하다 보면은 결국은 재관운에 발복한다. 이런 말이 됩니다. 이것들도 건록격이라고 하는 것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사주가 튼튼하게 잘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은 되겠습니다만은 또 다른 의미로는 재와 관의 역할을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재와 관의 역할이 분명하게 있어야 내가 튼튼하고 그 튼튼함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하거나 명예를 얻거나 재물을 추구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주에 관성이 있을 때는 관운에, 재성이 있을 때는 재운에 재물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내가 강하니까 더 강한 재운과 관운이 오더라도 내가 그것을 충분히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관운에 발복한다. 이런 말이 되겠고요. 재관, 고가 없으면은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봉사만 하고 수명을 마친다. 이제 재와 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정재 편재와 정관 편관을 말을 하는 것이 재관입니다. 근데 재관이 없더라도 고라고 하는 것, 재묘 때로는 관묘, 때로는 뭐 재고 관고 이런 말을 하지요. 이런 재고와 관고도 있으면은 재와 관의 역할을 충분히 합니다. 근데 이것이 있으면은 재관이 나의 것이기 때문에 부귀는 내가 얻습니다마는 그렇지 않았었을 때 내가 일은 열심히 하고 수명을 마친다. 그러니까 소득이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이겠죠.
건록만 있으면은 관재, 송사, 경쟁, 노고, 영화는 적다. 아무래도 이제 건록이 너무나 기세가 강하게 하다 보니까 그것들로 인해서 내가 주변 사람들과 충돌하고 분리하고 어떤 독행하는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관재, 송사 이런 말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에 재관이 없으면은 재관운은 허명에 불과하며 비견운에는 가난하게 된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거기에 따르는 소득이 없고 때로는 소득이 있더라도 그거를 유지관리할 수 없다는 걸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건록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튼튼하게 하는 나를 튼튼하게 합니다만은 거기에 딱 덧붙여서 재와 관도 튼튼하게 있어야 내가 부귀를 먹을 수 있다. 내가 운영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건록에 재성만 있으면은 쟁재가 되는 바 재성운을 만나면 큰 흉이 발생하나 처첩이나 재물로 인해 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재성만 있다면은 건록격에 재성만 있었을 때는 결국 이제 어떤 재다신약의 느낌이 난다는 말도 되겠죠. 그래서 큰 흉이 생길 것이다. 이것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게 건록입니다. 건록은 일간을 기준으로 우선으로 찾습니다. 그래서 일간을 기준으로 월지에 있는 것이 건록이라고 하는 역할을 가장 강하게 합니다. 물론 월지가 힘도 세니까 건록의 역할까지 겸해 있다고 말을 하면은 일간을 더욱 튼튼하게 합니다만은 근본적으로 건록이라고 하는 말은 일간을 기준으로 월지에 있었을 때 건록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일지에 있었을 때는 일록이라고 하는 말도 쓰고요. 시에 있었을 때는 귀록이라고 하는 말도 씁니다. 그러니까 월에 있었을 때는 건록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일에 있었을 때는 월에 있었을 일에 때는 일록. 그 다음에 시에 있으면은 귀록 이런 말을 하는데 굳이 일과 시는 안 본다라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그 역할은 아무래도 격용을 잡을 때는 월지를 우선으로 잡기 때문에 아마 월지에 있는 것을 우선으로 본다. 그래서 일록과 귀록 같은 경우는 참고 정도로만 하시고요. 시에 있는, 월에 있는 건록을 우선으로 격국으로 잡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갑일간일 때는 인, 을일간일 때는 묘, 병과 정은 4와 5, 무토, 기토는 다 같이 4와 5가 있죠. 경금은 신이고 신금은 유금이고 임수는 해이며 계수는 자입니다. 이것이 월지에 있었을 때 건록의 역할이 있겠다. 이런 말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에 있었을 때 일록, 귀록 이런 말 했었죠. 갑인, 을묘, 신유, 경신일이 일록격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일주가 건록이 되는 것을 보며 성품이 강하고 부부 불화한다. 아무래도 일지 자리에 비견겁이 있다 보니 이제 부부는 불화할 수 있겠다, 이런 설명이 되겠죠. 신왕운을 기뻐하고 식신, 상관, 재운에 발복하며 사, 절, 충, 파운을 기한다. 이거는 기본이겠죠. 공망, 때로는 형충이 일어나면은 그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귀록이죠. 귀록은 시에 있는 것을 말을 합니다. 건록이 시지고 일간이 건강하고 재성, 관성, 재고가 있으면은 부귀지명이 될 것이다. 신왕은 비겁이 되어 흉하고 신약할 때는 본인의 의지처가 되어 좋다. 일록과 귀록은 참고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 사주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기해년 병자월 계유일 병진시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남자 사주고요. 건명이고요. 일단 계수의 특징, 항상 부드럽고 유연하고 어느 상황에든지 잘 대처하고 끈질긴 생명력이 있겠다 이렇게 말하겠죠. 계수는 가을과 봄이 좋다고 했었는데 근데 이 사주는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계수는 겨울생이니까 절기를 잘 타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천간에 좋은 거는 갑목, 기토, 그 다음에 병화, 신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기토와 병화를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천간은 아주 외향적으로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신강희작을 따지면은 이거는 월지를 기준으로 하니까 이거는 1점, 2점, 3점, 4점, 5점, 5점의 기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신강한 사주가 되겠지요. 그러면은 금과 수의 운을 뺀 목화토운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목, 목, 토, 그 다음에 토, 그 다음에 화, 토, 화, 토, 토, 때로는 토, 화, 목, 이런 식으로니까 초년에는 20대, 30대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은 40대 이후에 지금은 기해년 같은 경우 나이도 많지요. 흔히 말하는 58년 개띠, 58년 개띠 그러는데 59년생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이도 꽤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현직에서는 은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사주를 조금 더 살펴보면은 제일 먼저 공망을 찾아볼까요? 공망은 계유일주의 공망은 계부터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천간이 계에서 유가 끝나버리니까 유에서 계가 끝나버리니 수뢰가 공망이죠. 근데 이거는 월지에 연지가 공망이다.
해가 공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재는 해묘미 띠는 사오미년이 삼재입니다. 사오미년이 삼재인데 이 사람은 뭐 삼재가 돼도 뭐 크게 문제 없겠다, 뭐 이렇게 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귀인은 천을귀인 같은 경우는 뭐 묘와 사가 천을귀인입니다. 근데 계수는 뭐 이건 사주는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고신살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인인데 이 사주는 남자니까 뭐 없겠다, 뭐 이렇게 정도로 말씀드리겠고요. 뭐 묘고는 당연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도화살 같은 경우는 계유일주는 나체도화살입니다. 나체도화살인데 이 사주는 뭐 계유일주에 특히 나체도화살은 더군다나 계유에서는 역할이 좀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둘 다 차가운 기세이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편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죠. 그 다음에 뭐 백호, 이거는 또 계유일주는 효신의 작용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부는 불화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뭐 탕화, 개강 이런 거는 뭐 그 다음에 해수를 기준으로 한 상문조객 같은 경우는 축이 상문일 것이고, 그 다음에 유가 조객입니다. 축은 없고요. 계유라고 하는 것이 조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축이 올 때가 어려움을 겪겠죠. 다행히 이 사주는 활동하거나 이럴 때는 축이 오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 현친, 복각, 극각 이런 건 쭉 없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주는 건록격이니까 계수가 월지에 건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주는 건록격이다라고 말을 하고요. 건록은 일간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재관을 가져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관도 있습니다. 재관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 사주는 뭐 부귀한 사주일 것이다. 사주도 튼튼하기 때문에 재와 관을 다 가지고 있으니 부귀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늘상 말합니다만은 일주를 기준으로 여기도 정재가 있고 여기도 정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재가 앞뒤로 두 개 있는 경우에는 이럴 때는 부부간 불화한다, 때는 재혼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사주는 실제로는 재혼을 하지는 않고 부부 이별도 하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잘 뭐 지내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 이유 중에 이제 이게 왜 그럴까라고 하면 서서히 살펴봤다, 좀 이러저렇게 상담을 해봤었는데, 남편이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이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분은 해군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떨어져 지내게 되지요. 해외 파병도 갔다 왔었고요. 그러면서 또 부인은 뭐 학교 교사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좀 시골 학교 교사다 보니 이러저렇게 자꾸 발령을 받아서 옮겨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부간에 자연스럽게 떨어져 지낸 경우들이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 이러저러한 상황이 왔었었는데 뭐 그냥 뭐 쿨하게 넘어갔다. 때로는 같이 살았었으면 부딪힐 일이 많았겠지만은 1년에 크게 만나는 경우도 몇 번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해외 파병 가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간의 인연을 유지하고는 있는데 뭐 이제 문제는 퇴직이라고 하는 게 생기지요.
퇴직하다 보니까 남편은 뭐 같이 살려고 하는 생각은 없고 뭐 자기는 다른 데 가서 흔히 말하는 요즘에 자연입니다, 자연인이다 라고 하는 것들처럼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하면서 산속으로 더 시골로 고향으로 간다라고 얘기했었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되면은 부부간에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이 흘러갈 수 있겠다. 항상 이게 이제 같이 살았었을 때 문제인데 부부간의 인연이 어려울 때는 떨어져 사는 것도 그 사람의 인연을 부부간의 연을 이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건록격의 대표적인 특징이고요. 재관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뭐 무난하게 인생을 살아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건록격의 용신은 신약이면 인수나 비겁, 신강이면 관살 재식상으로 정한다. 비겁이 많으면은 쟁제로 자동적으로 따라든다. 아무래도 비겁운에는 형제 친구의 도움, 내가 설당을 읽고 힘을 보탠다. 설당을 알고 힘을 보탠다. 형제들이. 식상운 아랫사람에게 당한다. 말하고 손해보고 자기 꾀에 빠진다. 재성운에는 용신이 꺼지니까 눈 감고 살아야 한다. 그 다음에 관살은 간접적으로는 좋지만은 직접적으로는 별로다. 그 다음에 인수운이 올 때는 귀인, 공부, 문서로 좋을 것이다. 뭐 이렇게 건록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용신을 한번 잡아봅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양인격입니다. 이 사주는 월지에 양인을 만나면은 양인격이다. 양인이 아주 뭐라 그래야 될까요? 겉으로는 아주 뭐 강한 기세를 내품고 있는 그릇이 양인입니다. 그래서 칼날을 가지고 있는 걸 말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기세가 무섭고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양인은 편관을 좋아하고 인수를 기뻐합니다. 그래서 양인은 제가 뭐 전에 설명할 때는 양인은 세상의 모든 것을 뵐 수 있는 보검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양인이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조금 뭐 저돌적이고요. 또 세상의 무엇을 뵐 수 있는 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겠다라고 하면 뭐든지 잘하는 어떤 뭐 프로 기질도 있습니다. 근데 편관이 있으면은, 양인이 있었을 때 편관이 있으면은 그 양인이 보검인데 누구든 다치게 할 수 있죠. 들고만 다니게 되면은. 그러니까 편관은 아주 훌륭한 칼집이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양인과 편관이 있으면은 보검을 칼집에 넣어 놓고 그 칼집 자체도 우수하기 때문에 아주 뭐 남한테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보검이 편관이 없었을 때 양인의 기세만 있다가 보면은 사람을 다치게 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관을 꼭 찾아야 됩니다. 편관과 양인은 상호 흉함을 제거하여 정인은 극강한 흉성을 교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뭐 또 정인도 아주 좋지요. 그 다음에 양인은 형, 충, 보금, 반음, 괴강을 기피하며 운에서나 형, 충을 만나게 되면 재난이 발생한다. 그 칼을 쥐고 있는 사람을 자꾸 흔들어 버리면은 그 칼로 인해서 다칠 수 있다. 이런 말이 설명이 되겠죠.
양인이 흉에 작용을 하면 처를 상하게 하고 재물을 무너뜨린다. 양인과 정재가 함께 있으면은 형제불화, 처를 극하고 평생 불안이 많다. 아무래도 양인의 기세는 칼이기 때문에 연월 일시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월지나 일지나 이렇게 있었을 때는 배우자 부부부라는 거는 자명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인과 칠살이 완비하면, 이 칠살은 편관의 기세를 말을 합니다. 양인과 칠살이 완비하면 비상한 명으로 법관, 무관, 의사가 된다. 그래서 이걸 양인과 편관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렇게 조금 험하다는 표현하긴 그렇죠. 사람을 상하게 하거나 때로는 무관처럼 이런 어떤 칼을 휘두르는 그런 직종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양인은 칠살과 상관이 있으면 정관운에 흉하다. 이게 정관 상관이 있으니까 정관이 당연히 흉하겠죠. 1인격의 여명은 불을 극하고 남명은 철을 극한다. 1인은 무오, 병오, 임자 3일이다. 이거는 이제 일지 자체가 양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을 합니다. 1인격은. 양인이 살과 천을귀인과 함께 있으면은 명리통달은 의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양인살과 천을귀인이 같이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양인이 거듭 있으면은 불구의 명은 아니지만 관형을 범한다. 양인이 여러 개 있는 사람도 봤습니다. 두세 개, 때로는 네 개까지 있는 사람도 봤죠. 지지가 전부 다 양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험한 일을 합니다. 아주 몸을 쓰는 일을 합니다만은 결국은 좀 부상을 크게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경우도 봤지요. 그래서 불구의 명이 되거나 이런 좀 과격한 말이겠지만 몸을 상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한다 이런 말도 되겠죠. 양인격에서 신약하면 양인이 용신이 되고 신강하면 기신이 됩니다. 양인이 시에 있는 것은 가장 나쁩니다. 대운 세운에 함께 오면 더욱 가중이 된다. 그래서 양인이 시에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시에 양인이 있다는 말은 가장 나쁘다는 것은 나의 노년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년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런 거 있었을 때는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1인격, 이제 일지에 양인을 놓은 자입니다. 양인은 흉기로 신약은 좋지만 신강은 나쁘다. 그래서 신약할 때는 양인이 좀 더 그 기세가 좀 더 뭐라 그래야 될까, 나한테 도움이 되는데 신강하다 보면은 그 양인의 기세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쁘다 이런 말이겠고요.
그 다음에 실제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을사일주의 무자월, 임자월, 임자일, 신축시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남자 사주고요. 임수일간 머리가 좋다라고 했었고요. 임수는 가을, 여름과 봄이 좋다라고 했었는데 이 사람은 겨울에 태어났지요. 그래서 절기를 잘 타지는 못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임수는 천간의 종근은 갑병무경이 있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을과 신은 별로죠. 그래서 무토가 있으니까 그나마 쓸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뭐 세세하게 살펴보다가 보면은 공망을 한번 찾아볼까요? 임수일간의 자입니다. 그러면은 자, 임, 개 하면은 임묘가 공망이죠. 이 사주는 임묘가 있지는 않습니다. 삼재는 사유축 같은 경우는 뱀띠는 사유축이지요. 그럼 해자축년의 삼재입니다. 이 사주는 해자축이 별로 좋지는 않지요. 이 사주는 임수가 겨울생이고 자가 있고 신금이 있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금수의 기세는 자기가 별로 필요로 하는 기세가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목화토의 운을 찾지요. 목, 화, 화, 토, 목, 목. 때로는 토, 화, 화, 뭐 토, 토, 목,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고신살 같은 경우는 고신과숙 같은 경우는 사오미년은 신이 고신살이죠. 이 사람은 뭐 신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도화살 같은 경우는 임수일간의 자는 홍염이지요. 임계는 자신이 홍염입니다. 쌍으로 가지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홍염의 기세가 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뭐 다른 건 쭉 보면은 뭐 상문조객 사 같은 경우는 미가 상문이고 묘가 조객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별로 좋은 기세는 아니죠. 근데 이 사주는 뭐 상문조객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다른 것도 쭉 없습니다. 뭐 건록 임수 같은 경우는 해가 건록인데 이것도 보이지는 않고요. 또 이 사주는 월지가 임수가 양인의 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격으로 따지면 양인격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요. 양인격의 기세는 편관이 꼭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주는 편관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을 뚜렷하게 쓰는 그런 일이 맞겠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일지의 임자, 병오, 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일지의 양인을 가지고 있지요. 일지의 양인이 있으면 부부간에 좀 불화합니다 라고 말씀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도 일지의 양인을 가지고 있고 또 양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 이 사람은 좀 부부간에 불화가 있지 않을까. 뭐 실제로도 부부간에 불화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랫동안 떨어져 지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부인은 해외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말하면 그 운을 피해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때 상황만 그랬는지 아니면은 뭐 계속 해외에 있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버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해외에 있으면서 부부간에 그렇게 정을 나누거나 이런 사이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냥 뭐 계수 임술일간이기 때문에 신금의 정인 충분히 공부 같은 능력도 갖추고 있고요. 관을 뚜렷하게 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끝나네요. 임수나 양인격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고요. 오늘 건록과 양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건록을 말씀드리면은 건록은 월지에 건록이 있어야 되고 일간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재와 관을 뚜렷하게 갖춰야 된다. 재관이 있으면은 내가 그 행복함을 뭐 재관이 주는 행복함을 누리고 갑니다만은 재관이 없으면은 노다공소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지 못하게 되고 뭐 빈털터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양인격은 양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편관이 있으면은 때로는 정인이 있으면은 그 귀함을 잘 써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양인은 무엇이든지 벨 수 있는 칼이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편관은 그 칼을 보관하는 칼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칼과 칼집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으면은 이렇게 들고 다녀도 세상의 보물처럼 취급을 받습니다. 근데 양인이 없었을 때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또요, 양인이 편관이 있는 거는 편관이 있긴 하지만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양인의 작용을 특히 육친간에는 좀 인연이 멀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지에 있으면은 배우자와 인연이 멀어질 것이고 시에 있으면은 자식과 인연이 멀어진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인의 기세는 잘 갖추고 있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부부간의 인연이 멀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살피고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